오늘 진짜 잘 뛴다.
내가 봤을 때 아까 제가 사운드 체크 때부터 느낌 왔다고 했잖아요.
예.
그 느낌이 이 느낌이었습니다.
그 느낌이 이 느낌이었나요?
네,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캐럿들 즐겁죠? 이 분위기여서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Nice! 아주 nice!
오케이,
Let's go! Everybody jump! 아주 nice! 아주 nice! Nice! 아주 nice!
Wow.
예.
아, 근데 진짜 더 잘 놀 수 있긴 하거든요, 솔직히.
야, 아니 근데 다들 진짜 장난 아니네요. 예.
장난 아니긴 한데 더 장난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라면 한 이때쯤에 아, 왜 이렇게 안 놀지? 우리 가야겠다 하면서 뭔가 멘트를 쳐야 되는데 뻘쭘하게 너무 잘 노네.
아, 너무 잘 놀아.
이게 이렇게 잘 놀면은 이게 이렇게 잘 놀면 이게 이렇게 잘 놀면 아주
너무 잘 놀긴 해요. 근데 솔직히
아주 nice! 아주 nice! Nice!
오케이, 3, 4층 3, 4층.
아주 nice!
오케이.
Everybody jump! 아주 nice! 아주 nice! Nice! 아주 nice!
여러분 굉장히 풍룡적이네요.
폭룡적이다.
너무너무 신이 나버린다.
너무 신이 난 김에 우리 캐럿들 노래도 잘 부르더라고요.
어떡하지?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오늘 난
좋다, 좋다.
노래 부를래?
말이야. 네, 캐럿들이 같이 부르면서
고음의 신 캐럿을 찾습니다.
네, 그러면서 아주 NICE로 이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 같이 불러버릴까요?
제가 내려갔다 와도 돼요?
다 같이?
좋죠, 좋죠.
우리 캐럿들 다 같이?
다 같이 오늘 날 말에 다 같이
네. 자,
여러분 다 같이 노래 준비됐어요? 노래?
캐럿들 부를 준비 됐죠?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5, 6, 7, 8.
진지한데 뜬금없지만 뜬금없지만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다 같이 everybody jump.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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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Jump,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오케이, 바로 이어가, 바로 이어가. 아주 아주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오케이.
와, 잘 논다.
미안해.
잘 노네.
역시.
약간 오늘은 캐럿들한테 좀 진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잘 논다.
아니 뭐 다들 홍삼 드시고 오셨어요?
아, 너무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뭐 체력 보충을 하고 왔나 보네.
약간 정거장 느낌?
아니 나 복근에 힘을 너무 많이 줬나. 배가 너무 아프다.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해요, 조심해요.
좋은데?
나 뛰지를 못하겠어.
캐럿들 체력이 엄청난데?
진짜 미쳤다.
한 번 더!
한 번 더요?
야, 이 사람들 이러면은 아주
아, 뭐 먹고 하지?
아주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탐탐탐.
아주 nice.
오케이.
Everybody jump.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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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Jump, jump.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Wow.
Wow.
너무 잘 논다.
준비됐어?
아, 진짜 미쳤다.
나는 진짜 못 뛰겠는데. 뭔 준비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여러분 괜찮겠어요?
진짜 준비됐어요?
진짜 괜찮겠어요? 이러면 집에 못 보낸다는 얘기야. 이러면 끝까지 간다는 얘기야. Let's go, let's go.
아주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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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마지막으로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야, 진짜.
와.
얘 뭐야, 얘 뭐야. <laughs> 얘 뭐야. 안녕.
지금 호시 형 밀렸는데.
아니 근데
너 뭐해?
여러분, 아주 NICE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등을 한 번도 못 해본 노래예요. 근데 저희 노래 중에 제일 히트곡이죠. 아, 여러분들이랑 진짜 아주 NICE를 매년 해도 매년 재밌네요.
그니까요.
네.
저 혹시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그럼요, 마음껏 하세요.
우리 3, 4층 캐럿들! 저희는 다 보인다고 했습니다. 노래 부를 준비 됐어요?
오케이.
오. 3, 4층 캐럿만?
네, 3, 4층 캐럿만 한번 불러볼까요?
3, 4층 캐럿들.
와.
자,
오케이, 나 in-ear 뺀다.
네, 좋습니다. 5, 6, 7, 8.
진지한데
없지만
Wow! Wow!
아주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wow, nice. 아주 nice. 다 같이 everybody jump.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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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Jump, jump. Come on, come on, come on, wow, nice. 아주 nice.
와.
도겸이 내일 저러다가 아침에
오늘 끝이니까.
그러면은 3, 4층 캐럿들 했는데 우리 1, 2층 캐럿들 안 하면 아쉽잖아요.
그렇죠, 안 하면 아쉽죠. 자, 1, 2층.
진지한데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wow, nice.
Yeah.
아주 nice.
Let's go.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wow, nice.
Yeah, yeah. Yeah, yeah.
아주 nice.
Let's go.
Wow. Wow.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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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 진짜 기억에 이거 못 잊을 것 같아요.
행복하십시오.
진짜.
아, 진짜.
미쳤다.
야, 3층에서 3층 응원봉 봐봐.
야,
캐럿들 체력이 미쳤다.
아, 잠깐만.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외치면 한 번 더 가야죠. 아주
아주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주 nice.
마지막으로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주 nice.
예! 감사합니다.
와, 야, 너 일로 와.
아, 너무 신나버렸다.
아, 진짜 최고였습니다.
정말
지금 호시 형 실성했는데.
자, 그럼 여러분 마지막 한 번 더 하면서 들어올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들어갈 테니까 놀아주세요.
아, 오케이.
마지막이야 이거.
아주
아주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주 nice.
오케이.
Everybody jump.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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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Jump, jump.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주 nice.
진짜 너무 잘 뛴다.
아,
잘 뛰어, 잘 뛰어.
역시.
이건 또 뭐냐?
비 왔다.
자, 여러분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세븐틴 페스티벌.
예. 아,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캐럿들.
자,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아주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이거야, 이거야.
아주 nice.
오케이. 한 번 더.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nice. 아주 nice.
야, 이렇게 그냥 나왔으면은 너무 아쉽잖아요. 한 번 더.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Nice. 아주 nice. Okay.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Nice. 아주 nice.
야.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 진짜.
이러. 아, 나 배가 아파.
와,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너무 멀리 와버렸어. 다시 못 가겠어.
또 하라고? 아니 진짜 나 밀린.
와, 어떡해.
아, 내가 밀린 적이 처음인 것 같아.
야, 오늘 진짜 미쳤다. 와.
한 번 더? 오케이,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Real Last.
진짜 여러분 죄송해요.
마지막 간다.
아, 근데 원래 아쉬울 때 한 번 더 하는 법이긴 해요. 정말 아쉬울 때 한 번 더.
오케이, 정말 아쉬우니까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Wow, nice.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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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아주 nice.
오케이.
Everybody jump. Nice. Yeah, yeah, yeah. 아주 nice. Yeah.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Yeah, yeah, yeah. 아주 nice.
아, 나 이제 못해, 못해.
아, 진짜 역대급 앵콜이었다 진짜.
다른 노래 없나?
잠깐만.
야, 이거 오늘 아주 nice 짱이다.
다른 노래 없나? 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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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데이.
여러분 호시 이겼어요. <laughs>
나 지금 다리 저려. 와.
와. 우와, 캐럿들 짱이야.
너무
야, 덥죠 여러분, 덥죠? 아, 더워 더워.
시원하고 다 하네요.
감독님 Back It Up 틀어주시면 안 돼요?
Back It Up?
갑자기?
아, 저 놀고 싶어가지고.
너무 무리한 부탁은 안
아니 민규가 더 놀고 싶대.
맞아.
그렇다면 아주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Yeah, yeah, yeah. Keep on, keep on, keep on. Nice. 아주 nice.
같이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Keep on, keep on, keep on. Wow, nice. 아주 nice.
와우. 자, 이제 여러분 들어갑시다. 들어오세요.
에이!
들어오세요.
우리 진짜 가요.
아, 근데 오늘
오늘 고생했다 캐럿들.
진짜 최고였습니다. 진짜로. 아, 여러분.
아, 오늘 진짜 최고다.
아, 여러분 그리고 들어가실 때 진짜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짜로.
조심해야 돼요 진짜.
근데 정말
뭐라고?
앵앵콜?
조용히 해!
아니 조용히 해가 뭡니까 그래도.
이러다 다 죽어.
아니 근데 진짜로 진짜로
가야 된대요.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해요.
오늘도 졌어요 캐럿들.
재밌었어.
가는 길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 지내.
이제 캐럿들 못 이기겠다.
오늘 진짜 여러분들 이겼어요.
캐럿들 못 이기겠어.
또 봐요.
아주 nice. 아주 nice.
우리 지지 않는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마지막으로 같이 everybody jump. Nice. 아주 nice. Jump, jump. Keep on, keep on, keep on, go. Nice. 아주 nice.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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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자, 갈게요.
너무 좋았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진짜 갈게요.
밥 먹어라요.
우리 꿈꿔요.
역시 캐럿들도 놀 줄 아는 사람들이었어.
다들 행복하자.
즐길 줄 아는
또 보자.
행복하고 건강하자. 자,
지금까지 안 돼!
조용히 해! 이제 우리가 안 돼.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캐럿들 사랑해.
감사합니다.
고마워, 사랑해.
캐럿들이 이겼다.
캐럿들 노래 틀어주세요. 알아서 놀 거예요 아마. 네, 노래 틀어주세요.
재밌게 놀고 가.
조심히 가요.
안녕.
갈게 이제. 놀다 가.